When the love runs out, tell me. Where do you go when the love runs out? Tell me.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계산해주세요. 야! <laughs> 야! 어? 아, 그래? 야, 미안. 너무 시끄러웠지? 알겠어. 이건 많이 길른 거야, 이거. 야, 너 사복 입고 왔어. 나 사복 하나도 안 챙겨왔는데.
나 안 덥겠어? 난 더워서 못 거야.
아, 그래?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어떻게 앉아, 앉아, 일단 앉아봐.
일단 앉아서.
야, 푹 들어간다, 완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 출연 thank you. <laughs> 오늘은 필라테스를 하고 또 뭐였죠?
가자! 다음 사오가 먹으러. 그 다음 아크로요가.
했죠? 그리고 이제 모든 칼로리를 2배로 다시 햄버거로 축적을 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아침부터 공복 운동을 했기 때문에 많이 먹어도 됩니다.
공복이었니?
아니, 빵 먹었어.
사실 나는 오늘 내가 수업을 했기 때문에 저는 힘든 건 거의 안 했어요.
<laughs> 빵 먹었어.
<laughs> 복부 운동 거의 안 했어요, 저는. 저는 거의 아크로만 했어요.
우리 너무 약간
이게 난가? 이게 난 것 같아. 이게? 이게 훨씬 낫지 않냐?
아닌데?
아니야?
이게 낫다.
그런 일부러 그런 구도를 한 거지.
야.
그럼 우리 짠 다시 할까? 그래. 아니면 이거 좀 더 당겨줄까? 내 쪽으로. 근데 어차피
지금은 찍을 게 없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언니 뭐 나와야 돼? 맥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내가 또?
너무 맛있어. 아, 간담매를 사마.
야, 근데 저거 이거 예쁘지 않냐? 이거.
How do I feel about being a member of the Information Society? That's a difficult question because I didn't know we were in the Information Society.
안녕하세요, 여러분. 햇빛이 많이 비치네요.
와우.
우, California girls.
빠람빠.
<laughs> Hey.
켈리 아니죠.
광양이죠.
하지마. I saw you.
<laughs>
오늘의 합리적 쇼핑.
Yeah.
Lily girl.
I don't know.
아, 낱개는 안 되나 봐.
퀸 마마. 입장. 야, 일단 커피 먼저 먹자. 안 보이네. 4시 21분. 오늘은 집 가는 날. 아이고. 선택적 근로자라 좀 일찍 가요. 4시 퇴근이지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원 오빠다. 미안, 차 지금 뺀다. 미안, 딴 데 대. 간다. 잘 가. 빨리 퇴근해. Oh my God. 아, 알겠어, 알겠어. 잘 가. 안녕. Oh yeah. 기분 너무 좋아. 노래도 빵빵하게 들어볼까? 남았는데. 저 그 double shot, floral double shot 하나 주세요.
네, 얼음 없으신가요?
아니, 얼음 있이 주시고 tall 사이즈로 할게요.
네, 음료 한 잔 맞으시죠?
네, 맞아요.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봐줘요. 슈. 사랑해. 안녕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아니야. 날 위해 준비한 수백 가지 멋진 말이 남았는데. 몇 시지? 지금 몇 시야?
아직 그래도 5시도 안 됐어요. 집 가면은 한 9시? 나왔다. 네, 주세요.
이게 연화지로 바뀌어가지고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일단 빨대만. 미안하지만 뒷사람한테 한 입만. 미안합니다. 갑니다. 와우. 어디야? 과연 어디지?
Living by myself, paranoid as hell. There's nothing I can do. Yesterday's tomorrow. My dreams are never true. But somehow I keep on loving you. Emotions are attached, 'cause something happened that no one can help. I broke out of my shell just to find that I don't belong. I broke out of my shell just to find that I'm living by myself. Ooh, paranoid as hell. There's nothing I can do. But somehow I keep on loving you.